짠, 지금 뭐 하는지 궁금하죠? 국자 줘봐라. 지금 뭐 하냐면요, 우리가 캠핑 갔다가 지난번 무창포 시장에서 회를 떠먹었거든요. 회 뭐냐면은 저기 무슨 광어, 찰광어랑, 예, 찰광어하고 뭐 전어 이런 거 사서 회 떠다가 먹었는데, 그때 그날은 비가 와서 그냥 집에 와서 잤어요.
찰광어? 찰광어?
근데 우리는 항상 어시장 가면은 그 생선 회를 뜨고 나면은 그거를 달라 그래요. 했던 거를. 이거 이 찰광어 머리죠. 달라 그래요. 그래서 그거를 매운탕을 끓이거든요. 근데 그분이 또 친절하게도 요런 해물을 조금 서비스 더 주셨어요. 조개랑 새우 같은 걸. 집에 가져와서 여기다 물 붓고, 이 호박은 시골집에서 공수한 호박이고요. 여기 양파랑 약간 새우젓으로 간을 하고요. 다시다 조금 넣고, 또 여기다가 생강가루, 마늘, 또 표고버섯, 다시마 조금 넣고 같이 끓이고 있습니다.
다 익었다, 엄마.
여기다가 약간 파를 이제 좀 넣어요. 잠깐만, 파를 넣고 아직 끄지 마.
이거 너무 질겨지는데?
버섯도 좀 넣어요.
계속 이렇게 다 익어.
이 팽이버섯도 좀 넣고. 자, 그 다음에 오늘은 또 우리가 휴일이라 가족들을 위해서 소고기를 좀 볶고 있어요. 맛있는 소고기 냄새 난다고. 가족들이 코를 킁킁 대네요. 팽이버섯 요즘 저렴하잖아요. 이렇게 넣어서 같이 볶아 먹으면 좋아요. 느타리 버섯이랑, 느타리 버섯도 싸던데요. 좀 보관하기 어려우면은 팁을 하나 드리자면, 느타리 버섯은 사와서 삶아가지고 한번 끓는 물에 데쳐서 물 꼭 짜서 냉장고 넣어놨다가 이렇게 요리에, 볶음 요리에 넣어 먹으면 좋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소불고기도 그 수입산도 이렇게 먹을만 해요. 뭐 한우도 맛있지만 뭐 한우 먹으실 분 한우도 먹고, 뭐 좀 돈 없는 사람은 수입산도 먹고, 양파는 음식에 꽂히죠. 이렇게 맛있게 끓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휴일날 맛있게 요리를 해서 식구들하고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즐거운 주말 되시고 행복하세요.